공부 잘하는 아이와 공부 못하는 아이가 따로 있을까요? 공부는 타고난 머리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타고난 머리로 최초의 평가를 받을 거는 같아요. 왜냐면 그 기질이라든지 그러니까 하나하나 개별성을 자신이 느꼈을 때 내가 하고 싶었는데 했더니 반응이 좋아. 그 반응이 나도 너무 기뻐. 그런 최초의 어떤 그 반응의 사이클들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예를 들어 공부를 하면서 이 칭찬을 받았던 어떤 그 한 사이클 완성이 됐었고 또 그거를 쉽게 반복할 수 있었을 경우에 아무래도 그런 경험을 못했던 친구들보다는 훨씬 타고난 머리가 조금 부족했더라도 그 사이클을 경험했다. 그 경험의 유무가 그 나중에 평가로서 머리가 좋다 나쁘다라고 그렇게 어느 정도 잠정적으로 결론이 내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일단 해봐요.
말씀해주신 반응의 사이클이라는 얘기가 되게 와닿는데, 조금 전에 오시기 전에 이제 어머님이랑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아이가 이미 지금 이제 예비 중1인 아이가 이미 어떤 애들이 공부를 되게 잘하는데 그 친구들이 어느 중학교에 배정을 받았어요. 이제 저한테 그런 얘기를 지난주에 하길래 제가 혼자 생각을 해봤는데, 초등학교는 시험도 보지 않고 아무런 기준이 없는데 왜 이미 저 아이의 머릿속에서 누구는 공부를 되게 잘한다는 개념이 잡혔을까? 대체 그걸 무슨 기준으로 나누고 있는 걸까에 대해서 이제 어머님이랑 좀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대형 어학원의 레벨 테스트 기준이긴 하더라고요. 아이도 그래서 너 왜 걔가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해? 제가 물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아, 걔 무슨 어학원의 탑반이에요. 그리고 제 학교에서 회장도 했었어요. 그 회장을 한다는 거는 아이가 자기 스스로 자신감이 있을 때 앞에 나서기 때문에 회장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앞에 나서서 나는 회장을 해볼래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건데, 반응의 사이클이 결국 대형 어학원에서 보여주는 반응의 사이클은 거기에 1,000명이 다녔을 때 그 1,000명 중에서 몇 명, 그러니까 제가 아까 고등학생들을 말씀드린 것처럼 랜덤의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와서 그 고등학교 안에서 10명, 15명만 선생님들이 끌고 가는, 그리고 선생님들은 그 15명한테만 고등학교 3년 내내 반응의 사이클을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어쩌면 초등학교 어린 아이들이 아직 공부를 시작해보지도 않았고 어떤 시도도 해보지 않았던 그 아이들을 대형학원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그 고등에서 하는 잔인함으로 아이들을 등수로 매기고, 그래서 몇 명만 걸러내서 너네 부럽지? 얘네가 잘하니까 내가 끌어가 주는 거야. 그리고 아이들은 옆에서 쳐다보는 아이들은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수긍하게 만드는. 근데 제가 수업할 때, 물론 고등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저는 그런 소외받은 아이들을 끌고 가는 목적으로 가르쳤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 아이들 가르치면서 말버릇처럼 정말 자주 하는 말이 천재인데거든요. <laughs> 천재인데?
그 얘기 진짜 많이 해요. 진짜 조금만 잘해도 저는 천재인데라는 말이 막 나와요. 왜냐면 이걸 어머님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이들에 대한 기대치가 아주 낮아요. 그래서 요만큼만 잘해도 저는 칭찬을 되게 많이 해줘요. 그리고 지난 시간보다 요만큼만 발전해도 <laughs> 저는 칭찬을 진짜 많이 해줘요. 그러면 그런 대형 학원을 다녔던 아이들이 저한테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는 자기가 이렇게 서브에 있었어. 메인이 아니었어. 그래서 그 천재인데라는 <laughs> 말도 들어본 적 없고 자기가 중심에 없었는데 여기서는 하나 한 명이 지금 다 자기 중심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수업하면 두세 번에 한 번씩은 선생님한테 천재라는 <laughs> 얘기를 듣고 있고, 그래서 계속 발전하고, 아이들은 특히 고학년일수록 아무리 천재라고 말을 해도 처음에는 아 선생님 아니에요, 아 선생님 아니에요 아니라거나 아 저 공부 못해요 라거나, 특히 고학년일수록 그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아 선생님 저 공부 못해요. 아 아니에요. 칭찬할 때마다, 제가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하는데 매번 제가 칭찬할 때마다 아니라는 얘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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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요. 어린애들은 괜찮거든요. 어린애들은 그냥 이렇게 한 3학년? 그런 애들은 오 천재인데? 이러면 이래요. 그냥 기분이 좋은 거야. 자기가 그런 얘기 들어서 기분이 좋은데, 고학년 애들은 이미 자기는 공부를 못하고 자기는 천재가 아니고, 그래서 선생님이 약간 오버하는 거고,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 말하죠. 저는 지금 1년 넘게 제가 가르친 애들은 몇 년씩 저한테 그 얘기를 계속 듣고 있잖아요. 아니야, 너 진짜 똑똑해. 아니야, 너 되게 잘해. 너랑 비교도 안 되게 못하는 애 되게 많아. 그 얘기를 저는 끝도 없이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6개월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애가 조금 의심하기 시작해요. 어쩌면 나는 잘할지도 몰라. 어쩌면 선생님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아직 믿을 수는 없어. 아직 믿을 수는 없는데, 근데 그래도 그동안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보니까 나 못하진 않네. 나 처음에 되게 못 외웠는데 지금 암기 실력도 좀 되게 좋아졌네. 암기 속도도 빨라졌네. 그리고 선생님 하는 말 들어보니까 주위 애들이 이만큼 나만큼 모르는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진짜 진짜 티클만큼씩 <laughs> 자기를 의심하기 시작해요. 좋은 면으로. 그래서 그 변화가 어린애들부터 제가 쌓아줬을 때는 괜찮은데 이제 5, 6학년이 돼서 저한테 온 애들은 뒤집어주는 게 좀, 왜냐면 자기에 대한 인식이 고착화돼 있어서 그게 좀 어렵기는 하죠. 그래서 제가 하려는 거는 공부를 가리키는 것도 가리키는 거지만 중학교 가기 전에 자기에 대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석고틀 같은 거를 이미 쌓아놓은 그 아이들의 그 틀을 다 깨주는 거거든요. 중학교에서는 머리에 많이 들어있는 게 필요하지 않아요. 절대로. 중학교 내용은 중학교 가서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중학교에 가서 공부를 왜 못하냐? 자기가 못한다고 생각해. 그게 다예요. 진짜 그게 다예요. 근데 그 못한다는 생각은 언제 구축되냐? 초등학교 때.
생각이 많이 드는데 예전에 좋아했던 가수가 있어요. 신해철이라고. 그분이 대담에도 많이 나오고 여기저기 시사토론에도 많이 나오시고 교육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하셨었는데 아빠가 돼보니까 그게 새삼 생각이 나는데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소수의 승리자를 만들기 위해서 다수의 패배자를 양산해내는 시스템.
너무 마음 아프다.
뭐 더 할 설명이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시스템 탓을 하기에는 너무 지난한 과정일 거고 시간도 오래 걸릴 거고 우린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고요. 그래서 이 비교, 결국 비교 시스템이고 그 비교 시스템 안에서 아이들이 자신을 믿지 못하고 그걸 깨려고 지금 노력하고 계신 거잖아요. 벌써 아이들 사이에서 학습 능력으로 계급 사회가 만들어졌다. 정말 끔찍한 느낌인 것 같고, 아마 이 시스템의 폐해들은 부모를 비롯해서 아이들도 이미 느끼고 있으니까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진정한 학원의 역할은 개인 개인을 알아주는 것이 아닐까? 누가 봐도 이 학원을 다니는 아이들이 행복하고 그 행복한 아이를 보는 부모가 행복하고 결과로서 또 만족하고 그런 게 중요할 텐데, 지금 가고 계시는 방향성들 그리고 제시해 주시는 어떤 솔루션들이 정말 맞는 방향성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니요. <laughs> 아, 맞아요. 정확해요. 그리고 너무 구구절절이 맞는 말씀만 해주셔가지고. 근데 그런 걸 인지하고 있지만 인간인 이상 또 엄마인 이상 내 애가 그 소수에 속했으면 좋겠고, 그렇죠. 그 타고난 환경을 이제 내가 못 만들어줘서 그런가? 부모가 뭐 박명수나 이런 그분이 굉장히 여유로우시더라고요. 예전에 2시에 라디오 진행할 때 딸 막 공부 못하는 거 이런 것도 아 걔는 뭐 되게 겸손하게 막 평가하고 막 이런데 나중에 보니까 딸이 대단하더만요. 굉장히 잘 나가는 딸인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 저분은 본인 자체가 능력이 있고 언제든 아이가 원할 때 그때 딱 밀어줄 수 있으니까 애가 그래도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너 좋아하는 거 해라, 뭐 학교 싫으면 하지 마라, 사교육 싫으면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정도 경제력 되는 부모가 많지 않잖아요. 대부분 조급하잖아요. 직장 다닐 시기에 딱 요 학령기 안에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내 눈앞에 닥치면. 아까도 제가 매 시기 중요하다고 했던 얘기가 그걸 막 선행학습이라는 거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기반을 다져놓는다는 의미에는 하다못해 문자 친숙도라도 저는 따로 공부를 사교육을 시키진 않았는데 입으로 책 읽어라, 너 결국은 학교 가면 <laughs> 다 글로 보는 거다, 모든 공부는 글이다, 그런 얘기는 제가 많이 했어요. 근데 또 다른 요인은 재밌는 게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는 공부를 굳이 책을 안 보고 하다못해 만화책 볼 시간도 없거든요. 다른 그냥 쇼츠 짧게 짧게 지나가는 것도 많고 게임을 해도 되고 이러니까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애들이 공부하기 힘든, 보통의 아이들이 공부하기 힘든 상황이 조성된 것 같아요.
어머님들을 되게 상담을 많이 해봤잖아요.
예. 네네.
왜 꼭 아이가 지금 꼭 잘해야 될까에 대해서 제가 의문이 많았거든요. 나중에 잘할 수도 있는데 왜 지금 저렇게 마음이 급하실까 궁금했었는데, 아이가 못하면 내가 덜 해줘서라고 생각할 수도 있구나.
애들 원서 읽기 같은 것도 제가 학원 수업만 했지 원서 읽기 이런 걸 따로 시키지 않았는데 이제 뒤늦게 여기 원서 읽기 학원을 나오고 나서 제가 뭐 좋다는 유명하다는 막 이렇게 쭉 넘겨보니까 정말 되게 쉬운 단어인데 몰랐던 거 이런 거 저도 이제 초중고를 다 영어 세수 수능까지 치른 사람인데도 그런 게임 같은 거 해적 게임 막 졸리로저 뭐 게임으로만 봤지 그게 해적을 지칭하는 용어인지 그런 걸 일찍 접해줬다면 얘가 공부스럽지 않게 이걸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텐데 지금 뒤늦게 이걸 읽으라고 하니까 얘는 <laughs> 재미가 없구나. 그럴 때 느꼈어요. 아, 조금 더 많이 그냥 얘기로라도 해주고 하다못해 내가 그 보드게임이라도 시켜줬다면 얘가 졸리로저를 알았을 텐데.
이렇게 시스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명랑하시고 착한 이 부모들이 나타나요. 무슨 마음이겠어요? 그냥 아이가 나중에 이렇게 공부 잘해서 20살 안에 너 행복해라. 20살 넘으면 네가 행복 찾아가는 방법을 알려면 최소한 조금 무서운 얘기지만 사람 구실 그리고 사람답게 보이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이 마음인 거죠. 걱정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체계를 봐야 되는데 이 부모들은 과연 이 체계에서 자유로운가? 계급에서 자유로운가? 아니거든요. 결국에 이 체계를 꿀 수 없으니 답을 찾아야 하는데 잠정적인 답이죠. 동기부여가 역시나 중요하고, 그리고 지금 본 학원처럼 뭔가 개별성을 자꾸자꾸 만들어주고 인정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체계들이 앞으로 발전하고 있는 그 신기술들이랑 접목이 돼서 조금 더 피드백을 더 촘촘하게 해줄 수 있다면 거기서 가정에 일면 부과됐던 어떤 그런 기능들을 대행해 줄 수 있다면 그 가치는 너무나 클 거고 그런 가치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